사쿠라마나 vs 짬타 사마 아! 그쪽이랑은 되지 마세요 그쪽은 저의 약간 드림..드림걸 들이기 때문에 너네 구라치냐 이거? 머리 끈 입에 물고 머리 묶는 끼우 vs 세범추 끼우 어! 아니 겨드랑이 포즈가 뭐, 아니라 이알았드랑이가 뭐, 뭐, 뭐? 아니라 뭐, 이 포즈를 사기야 나 오늘 화장이 어. 다 번졌다 아니 안 울었어요 근데 화장이 번졌어요